그러면 본가가 어디야? 이렇게 물어보면 대답을 어떻게 해야 될지 좀 애매해서 좀 돌려서 얘기를 하기는 해요.
가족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어떤 기분이 들어?
그렇게 의미 있는 존재가 아닌 것 같아, 내 인생에서. 나는 살기 위해서 집을 나온 거지 가족들이 싫어서 나온 게 아니야.
안녕하세요. 저는 연극 연기 커뮤니티 공공극장의 윤서아입니다. 오늘의 청년분을 모시고 마음속에 묵혀두었던 감정을 해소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서현님의 사연을 들어보고 그 당시에 하지 못했던 말들을 직접 독백으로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서현님, 간단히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상담심리학과에 재학 중인 조서현입니다. 열심히 살고 있는 <laughs> 대학생입니다.
서현님이 탈가정을 하시게 됐다고 했는데 그렇게 된 계기가 혹시 어떻게 되실까요?
제가 17살 3월 달이었어요. 그때 제가 엄마 집에서 살다가 엄마의 가정폭력을 제가 견딜 수가 없어서 도망을 쳤어요. 그때부터 이제 엄마랑 분리해서 살고 있는데 청소년 쉼터를 우선 거쳐가지고 지금은 자립을 해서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 서현님이 탈가정 하신 후에 좀 지금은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지금은 이제 탈가정을 한 상태에서 LH 청년 전세 임대라는 제도를 통해서 전세로 지원을 받으면서 자취를 하면서 대학교도 전액 장학금을 받으면서 공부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잘 지내고 계시는 것 같은데 혹시 서현님이 그래도 탈가정 하신 후에 일상 속에서 좀 불편함을 느끼거나 아니면 고민이 되거나 하시는 지점이 있으실까요?
학교에서 학과 동기들하고 이야기를 나누는 도중에 저한테 혹시 혼자 사냐 물어보면 혼자 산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 본가가 어디야? 이렇게 물어보면 제가 그때는 대답을 어떻게 해야 될지 좀 애매해서 좀 돌려서 얘기를 하기는 해요. 그런 상황도 있고 다른 사람들하고 처음 만난 상황에서 인사를 한 후에 저의 가족 구성원이 어떻게 되냐 물어볼 때 외동이라고 얘기를 해야 될지 아니면 엄마의 자식들 또한 합쳐서 얘기를 해야 될지 이런 부분이 애매해서 일단은 외동이라고 하면서 혼자서 자취를 하고 있다 이렇게 돌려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애둘러서 좀 돌려서 이야기를 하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 부분을 좀 솔직하게 이야기를 하고 싶으신 거예요.
네, 맞아요.
그러면 독백을 진행하기에 앞서 서현님이 묵혀두신 여러 가지 감정과 생각들을 좀 즉흥극을 통해 발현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연말이다. 너 추석 땐 뭐 했어?
나는 추석 때 혼자서 집에서 TV도 보고 음악도 듣고 노래도 부르고 핸드폰도 하면서 시간을 보냈어.
왜 혼자 있었어? 추석인데?
내가 사실 혼자 사는 이유 중에 하나도 청소년 쉼터에 살게 되고 나서 퇴소를 한 거라 가족들이랑 연락을 하는 상황은 아니야.
너 형제자매는 없어?
나는 형제자매는 없었는데 18살? 그때부터 한 명씩 늘어서 지금은 여동생이 두 명이 있긴 해.
그럼 넌 가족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어떤 기분이 들어?
가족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나한테는 있을 수 없는 상황 중에 하나인 것 같아. 나한테는 가족이 그렇게 의미 있는 존재가 아닌 것 같아. 내 인생에서.
혹시 의미 있는 존재가 되면 좋겠어, 가족이?
나는 평범한 사람들처럼 가족들이 의미 있는 존재였으면 좋겠는데 막상 현실은 그렇지 않은 걸 깨달아서 지금은 그런 바램도 거의 안 하고 있고 나중에도 그런 바램은 안 할 것 같아.
그래도 좀 두려운 거 없어?
내가 지금 이렇게 산 게 맞을까? 이런 생각은 물론 아예 안 하는 건 아니지만 우울증 약을 먹으면서 우울감을 좀 줄어들었다고 생각을 해. 약을 먹으니까 조금 편안한 하루를 보내면서 살고 있어서 다행히 걱정은 따로 없어.
그럼 이제 너 앞에 놓여진 수많은 이야기들, 그 이야기들을 지워내면서 너가 가장 하고 싶은 말 한마디 해줄 수 있어?
나는 엄마 자체의 존재가 싫어서 청소년 쉼터에 살게 된 게 아니고 엄마의 폭력으로 인해서 나는 살고 싶어서 가지고 도망간 거야. 나는 살기 위해 나온 거라고 말하고 싶어.
인터뷰를 기반으로 즉흥극을 진행해봤는데 어떠셨나요, 서현님?
잘 할 수 있을까? 좀 의문스러웠는데 막상 이렇게 하다 보니 마음이 좀 더 후련해진 것 같고 남들한테 얘기를 할 때 좀 더 자신감 있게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묵혀뒀던 감정과 생각을 담아서 독백으로 자유롭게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어릴 때부터 엄마한테 지속적인 신체적 폭력, 그리고 정서적 방임 등을 겪었어. 나는 단지 살기 위해서 집을 나온 거지 가족들이 싫어서 나온 게 아니야. 친구들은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듯이 나는 혼자서 내가 시간을 보내는 게 나한테는 의미가 있는 거야. 앞으로 이런 질문들을 듣게 되면 나는 가족들하고 관계를 단절해서 혼자서 살고 있고 명절 때도 혼자서 시간을 보낼 거라고 솔직하게 말할 거야. 그리고 외동이라고 얘기를 안 하고 여동생도 2명이나 있다고 솔직하게 얘기를 할 거야. 네. 저의 마음을 들여다보고 얘기를 말로 풀었다는 것 자체가 저 자신이 좀 대견스럽다고 생각을 해요. 아까 얘기 드렸던 거와 같은 비슷한 질문을 들을 때마다 제대로 얘기를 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